은수 응. 씨 내가 왔어. 아 어, 뼈막이 있어. <laughs> 어 어머 어머 잠깐만. 야 잠깐만. 아 씨발 뭐야 이거. 아 씨발. 아. 자 파이팅. 아, 아. 대나무, 대나무 캐 대나무 캐. 어디 어이 새끼들. 나 대나무 갖고 왔어. <laughs> 나, 나 잡을게. 대나무로 잡아 대나무로. 나이스. <laughs> 나이스. 아. 잠깐만. 어, 어, 어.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오브젝티브스 에드. 잠깐만요. 이거 혹시 화면 아아아 아. 아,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. 물컹씨 탭한번 눌러볼래? 어어 그렇지 이렇게 때리면은 우리 체력이 떠 얼마나 아픈지 어. 보여 지금 보여 <laughs> 굉장히 아파 오어 잠깐 잠깐만 내 인벤토리 어떻게 열어 조심씨그 스테이터스 스테이터스 스테이터스! 안되는데? 어? 더 크게, 간절하게 외쳐야 돼 제발 <laughs> 하게 해주세요 스테이터스! 안되는데? <laughs> 안되잖아 <나>. 은 <laughs> a 씨 어? 제대로 e n and then, a 스 d t h e 이, 1키를 누르면 돼, 2키. 은수씨, 나 속인 거야? 어? 에이... 물콩씨... 힘진한 사람이 살아남기 힘들어. 어, 잠깐. 은수씨, 이거 봐. 어? 너 죽었는데? 새로운 삶을 살라고, 이제. 대나무로도 뭐 양파. 아, 뭐야. 잠깐. 우리 이렇게 살아가면은 살아갈 수 없어. 우린 서로 믿어야 돼. 스무 씨. 믿어 봐. 내 제작대나. 내 제작대나.